밑줄. 한 개의 동전을 같은 면이 연속으로 두 번 나올 때까지 반복해서 던지되 최대 3000번까지만 던질 수 있다. 이때 동전을 던진 횟수 밑줄 그으시고, 여기서 동전을 던진 횟수, 내가 수식어는 밑줄 안 그었는데 길어질까 안 그었는데 뭐 할 때까지 던진 횟수? 연속해서 같은 면이 나올 때까지 던진 횟수입니다. 그죠? 연속해서 같은 면이 나올 때까지 던진 횟수. 이것은 확률 변수인가요? 그렇죠. 왜? 몇 번 던져가지고 연속해서 같은 면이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거기서 이게 이제 2002번이겠네요. 횟수라고 했으니까 이제 수만 써도 되겠네요. 그 횟수가 2022 이하일 확률을 구해라. 자, 그러면은 이게 확률 변수입니다. 동전을 던진 횟수. 네, 앞에 생략할게요. 던진 횟수. 이거 확률 변수 x가 되는데. 그럼 여러분 뭘 알면 된다고요? 첫째 후보들 둘째 가능성. 예? 첫째 후보들 둘째 가능성인데, 그러면은 자, x가 취하는 값은 후보들 얼마겠어요? 1 가능합니까? 1 하면 연속해서 나올 수는 없는 거죠. 최소한 2부터 가능. 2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 x가 취하는 값이 2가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도 있고 4가 될 수도 있고 사실은 2 이상의 모든 자연수가 가능합니다. 다만 이 문제에서 3000번까지 던진다고 이렇게 제한을 해놨을 뿐이지. 2 이상의 모든 자연수가 사실은 가능하다. 그럼 여기서 2002번 이하일 확률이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제 어딘가에 2002가 아니죠? 2022. 여러분 2002년 월드컵 때 아직 안 태어났었죠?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계속 2002라고 그랬는데. 2022 이하가 될 확률이니까 이제 그 이상은 빼고 여기까지 확률을 토탈 합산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런 경우에 이 2부터 2022까지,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걸 물어본 겁니다. 확률 변수 x가 취하는 값이 2부터 2022까지가 될 확률, 이게 100%는 아닌데, 1은 아닌데, 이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자 이제 해결 전략. 이거 몇 칸을 채워야 돼? 2021칸을 다 채워야 되잖아요. 이걸 다 합산해야 되잖아요. 2021개 다 구하고 있겠어요? 어떻게 하겠어? 하나하나 구해보다가 패턴을 발견하겠지. 이런 경우에 먼저 이런 문제가 쉬우면은 바로 일반화해가지고 이게 K번일 확률, X가 K일 확률 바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시그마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이걸 구했으면은. 근데 우리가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화된 것을 바로 구하기 힘들 때가 많아. 그러면은 2일 때부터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규칙성이 보입니다. 대체로. 규칙성이 보여. 자, 그래서 이 확률 변수 x가 2가 될 확률. 의미가 무슨 말이죠? 의미가 두 번 만에 연속해서 같은 면이 나와서 끝나버릴 확률. 그겁니다. 자, 어떻게 되나요? 동전을 두 번 던지면 모든 경우 우리가 나열해 봅시다. 뭐죠? 앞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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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면, 뒷면, 앞면, 뒷면, 뒷면. 요거잖아요. 이 중에서 뭐? 요거하고 요거잖아. 확률은 4분의 2가 되겠습니다. 4분의 2. 2분의 1 혹은 4분의 2. 되겠죠? 되잖아요. 다음. 연속해서 같은 면이 나온 사건이 세 번 만에 나온 확률. 세 번 만에 나왔다는 얘기는 두 번에 안 나왔다는 얘기예요. 두 번 나왔으면 세 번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니까. 세 번 만에 나왔다는 얘기. 세 번에 나온 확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일단 어떻게 끝나야 돼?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어떻게? 앞면 앞면으로 끝나든지, 이제 앞면 앞면으로 끝나든지, 뒷면 뒷면으로 끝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이렇게 쓸까요? 앞면 앞면으로 끝나든지 뒷면 뒷면으로 끝나야 이게 같은 면이 연속해서 나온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면 여기 지금 세 번, 토탈 세 번 던진 것이니까 처음에는 뭐가 나온 거죠? 그럼 이거는? 앞면이 나왔으면 이거는 해당 사건이 아닌 겁니다. 이미 두 번에 끝나는 거지. 뒷면이 나왔을 거고 여기는 앞면이 나왔을 거고. 이 두 가지입니다. 다시 세 번 만에 끝나는 경우는 두 가지라고. 근데 전체 몇 가지 경우 중에서 세 번 던졌으니까 8가지겠지. 되죠? 8가지 중에 두 가지. 8가지 중에. 그러니까 여러분 벌써 패턴이 보이죠? 이 8은 뭐예요? 앞뒤 3개니까 2의 3승이에요, 사실은. 미안합니다. 이 두 가지죠. 두 가지. 2의 3승, 2의 3승. 이 4는 뭐였던 거지? 앞뒤, 앞뒤 해가지고 2의 2승인 거죠. 그 중에서 앞면, 앞면으로 끝나든지 뒷면, 뒷면으로 끝나든지 두 가지. 여기도 전체 동전 세 번 던졌을 때 나오는 경우 8가지 중에서 앞면, 앞면으로 끝나든지 뒷면, 뒷면으로 끝나든지 두 가지. 되겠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번 만에 네 개가 아니네. 네 번 만에 끝난 확률. 네 번 만에. 네 번 만에 끝난 확률. 그럼 네 번 만에 끝난 경우부터 생각을 해보자고. 뭐가 있겠어요? 뭘로 끝나? 앞면, 앞면으로 끝나야죠. 어때요? 앞면으로 끝나든 뒷면, 뒷면 끝나든지. 그죠? 그러면은 앞에는 이제 T가 있을 텐데, 뭐, 여기는 T가 있고, 여기는 H가 있고, 여기 H, T. 그러니까 여기는 같은 것이 연속해서 나오지 말아야 되니까, 앞면, 앞면으로 끝났으면 그 앞에는 뒷면이어야 되고, 그 앞에는 앞면이어야 합니다. 여기는 뒷면, 뒷면으로 끝났으면 그 앞에는 앞면이어야 되고, 그 앞에는 뒷면이어야 하는 겁니다. 몇 가지? 두 가지. 네 번 던졌으니까 전체 몇 가지 중에서? 16가지 중에서. 16분의 2가 된다는 얘기죠. 되겠습니까? 그럼 벌써 패턴이 보입니다. 그럼 K번만에 나왔다는 얘기. K번만에 나왔다는 얘기는 어쨌든 앞면 앞면으로 끝나든지 뒷면 뒷면으로 끝나든지 해야 돼. 그러면 그 앞에는 정해져 버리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역순으로 생각하면 뒷면 앞면 뒷면 앞면. 역순으로 생각하면 앞면 뒷면 앞면 뒷면. 딱 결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딱 이 두 가지뿐입니다. 그러면은 K번을 던졌으니까 전체 이런 것이 몇 가지 중에서 이 두 가지만 해당 사항이 있겠어요? 2의 K승 가지 중에서.
그죠? 그래서 2의 k승분의 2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확률 변수 x가 k가 될 확률이 2의 k승분의 2가 된다는 것을, 혹은 약분하면 2의 k-1승분의 1이 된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네. 요겁니다. 자, 이걸 파악했으니까 이 확률 계산해 보면은 어떻게 되죠? 뭐 약분하고 가도 되고 안 하고 가도 되고, 뭐 여기 써놨으니까 이렇게 갈까요? 4분의 2, 8분의 2, 16분의 2 해가지고 어디까지 더하냐면 2의 k승분의 2까지 더하는 거니까 뭐 이 계산하는 것은 등비수열의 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 2분의 1이고 첫째 항 2분의 1이고 1 마이너스 공비의 항수승 할 텐데 항수가 몇 개예요? 주의하시고 2의 제곱부터, 그러니까 제곱부터 k승까지니까 k-1개 맞습니까? k-1개. 그래서 여기 k-1승. 여기 분자분모 2분의 1 약분하고 나면 답이 이것이 답이 되겠죠. 끝났습니다. 1번. 1번 끝났습니다. 그래서 1번 같은 문제가 사실은 거기에 확률 변수라는 말도 안 나오고 확률 분포라는 말도 안 나오고 기대값 구하는 문제도 아니지만은 여러분이 확률 분포 개념을 알고 있으면은 훨씬 명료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다 라는 얘기죠. 확률 계산인데.